안녕하세요. 비타민 신지니입니다. 여러분, 요즘 밖에 나가기 너무 무서우시죠? 그래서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아이들과 함께 따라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영상을 뉴발란스 키즈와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제 곧 신학기인데요. 간단하면서도 확실하게 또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신나게 따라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배우 정시율 군과 함께 할 거예요. 시율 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정시율입니다.
우리 시율 군도 이제 곧 학교에 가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신학기 맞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떤 운동 제일 좋아해요?
팔굽혀펴기요.
팔굽혀펴기! 와! 그럼 오늘 우리 함께하는 운동 화이팅해서 같이 해볼까요?
네.
시작합니다. Ready, to go!
Ready, to go!
자, 우리 이렇게 손을 살짝 주먹을 쥐고 신나게 한번 걸어볼 거예요. 자, 시율 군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기 바로 동물원이에요. 너무 신나죠, 시율 군?
네.
와, 자, 우리 동물원에 왔는데 우리 여러 동물들이 시율군을 보면서 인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 동물 친구들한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안녕! 자, 선생님은 저기 멀리 토끼가 보여요. 우리 시율군은 뭐가 보여요?
사자요.
우와, 진짜 사자가 우리 시율군을 보면서 와, 인사를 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 동물 친구들이 우리를 보고 있으니까 더욱더 씩씩하게 한번 걸어볼까요? 자, 우리 동물원에 왔기 때문에 재미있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씩씩하게 한번 걸어볼 거예요. 우와, 근데 저 멀리서 토끼가 보여요. 자, 우리 토끼가 이렇게 뛰고 있어요. 깡총, 다시 깡총. 자, 우리 토끼 친구도 시율군을 보면서 활짝 웃고 있네요. 와, 선생님은 하얀 토끼가 보이는데 우리 시율군은 무슨 색깔 토끼가 보여요?
파란색이요.
우와, 파란 색깔 토끼가 보이는구나. 그리고 저기 멀리 선생님 보라 색깔 토끼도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아까 동물 친구들한테 인사해줬으니까 이번에도 토끼한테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토끼 안녕!
안녕.
우와, 토끼가 진짜 깡총깡총 잘 뛰는 것 같아. 자, 우리도 토끼 옆에서 함께 토끼랑 깡총깡총 뛰어줄 거예요. 자, 우리 시율군이 너무너무 잘 뛰어서 토끼가 해맑게 웃고 있어요. 자, 시율군, 이렇게 깡총깡총 뛰니까 우리 마치 토끼가 된 것만 같죠?
네.
우와, 아까 전에 우리 하얀 색깔 토끼도 보고 파란 색깔 토끼도 봤는데 핑크 색깔 토끼도 있는 것 같아. 자, 근데 저 멀리 토끼 옆에 고릴라 아저씨가 나타났어요. 자, 다리를 넓게 벌린 고릴라 아저씨가 가슴을 두 번 이야 쥐고 씩씩하게 이렇게 and 하나, 둘, 으쌰, 으쌰, 하나, 둘, 으쌰, 으쌰. 시율군, 고릴라 아저씨가 조금 무섭게 생긴 것 같지 않아요?
네.
근데 고릴라 아저씨는 화가 난 게 아니라 우리 시율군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우리한테 다가오는 거래요. 자, 고릴라 아저씨한테도 인사 한번 해줍시다. 고릴라 아저씨 안녕. 자, 선생님이랑 이렇게 다리를 넓게 벌려서 자, 두 번을 한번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씩씩하게 으쌰. <gasps> 맞아요. 자, 우리 고릴라 아저씨도 시율군을 보면서 웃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으쌰, 으쌰. 시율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씩씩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우와, 우리 시율군이 동작을 너무너무 잘해서 선생님도 너무 기쁘고 동물 친구들도 행복해하고 있어요. 자, 근데 저 멀리 고릴라 아저씨 머리 위로 독수리가 지나가고 있어요. 와, 독수리다! 자, 독수리가 앞으로 슝 지나가고 있어요. 자, 우리 팔도 이렇게 하늘을 한번 날아볼까요? 와, 중심을 너무 잘 잡아요. 그대로 올라왔다가 반대쪽 다리도 가볼 거예요. 쭉, 자, 하늘을 멀리 나는 독수리라고 생각하고, 자, 내 머리까지 길어진 느낌 느껴보세요. 다시 올라와서 반대쪽. 자, 이 동작은 우리 한 다리로 중심을 잡기 때문에 하체 근력과 동시에 내 몸 전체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동작이에요. 자, 다시 올라오고 반대쪽도 가볼게요. 자, 시율군 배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네.
그쵸? 배도 단단해지고 우리 키도 커질 수 있는 독수리 동작이에요. 자, 독수리가 하늘을 멀리 날아가고 있어요. 자, 시율군 우리 하늘을 나니까 너무 행복하죠?
네.
와, 저 밑에 시율군 집도 보이는 것 같고 친구네 집도 보이는 것 같아요. 시율군 집 보여요?
네.
우와, 우리 하늘을 나니까 이렇게 보지 못했던 곳들도 다 보이는 것 같아. 자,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피용 우리 기린 아저씨 머리 위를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이번엔 기린이에요. 목이 긴 기린이 쭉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어요. 나는 기린 아저씨다. 자, 누가 내 잠을 깨웠니? 이렇게 쭉. 자, 우리 기린 아저씨 목이 길잖아요. 그래서 목이 진짜 머리가 하늘 위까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자, 이 동작은 허벅지랑 엉덩이 뒤편 그리고 안쪽 허벅지를 강화시켜주는 동작이고요. 하체를 단단하게 만들어줘서 역시 키가 커지는 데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자, 시율군 우리 목 길게 한번 뽑아볼까요? 자, 키가 1cm, 2cm 더 자라나는 느낌. 와, 자, 너무너무 멋진 기린 같아요. <laughs> 자, 시율군 목이 길어지고 있는 게 느껴지나요?
네.
우와, 자, 우리 다리도 탄탄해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네.
우와, 너무 동작을 잘하고 있어요. 자, 우리 기린 아저씨가 먹이를 냠냠 먹고 있어요. 냠냠, 너무 맛있게 먹는다. 헉, 근데 저 멀리 강가에서 꼬리가 하나 보여요. 악어다! 자, 우리 악어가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자, 악어 입이 우왕 이렇게.
양, 누구야? 누가 내 잠을 깨웠어? 이렇게 악어가 무섭게 다가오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 시율군, 우리 악어랑 친해져 볼까요?
네.
그럼 나도 악어처럼, 더 악어처럼 왕 다리를 벌리면서 팔을 이렇게 모아주세요. 자, 이 동작은 사이드 스쿼트 동작으로 역시 안쪽 허벅지를 강화시켜주고 동시에 다리 라인을 매끈하게 정리해주는 동작입니다. 자, 우리 시율군이 너무너무 동작을 잘해서 악어가 인사를 하고 싶대. 자, 악어한테도 한번 인사해줘 볼까요? 악어야, 안녕. 와, 나는 시율이야. <laughs> 자, 우리 시율 악어가 진짜 저 멀리서 맛있는 것도 발견했어요. 냠냠. 자, 먹이도 먹고 친구들도 만나고. 와, 시율군, 우리 다리가 진짜로 튼튼해지는 게 느껴지죠?
네.
우와, 우리 시율군 너무너무 씩씩하다. 자, 근데 악어 옆에 펭귄이 있어요. 자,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펭귄처럼 팔을, 맞아요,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 펭귄이 뒤뚱뒤뚱 움직이면서 위아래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네요. 시율군, 우리 펭귄이 왜 여기 왔는지 알아요? 펭귄이 남극에서 빙하가 글쎄 다 녹아버려서 여기 동물원까지 왔대요. 펭귄아, 미안해. 이제 시율이랑 선생님이 꽃도 꺾지 않을 거고 쓰레기도 버리지 않을 거야. 자, 우리 펭귄이 다시 남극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우리 지구를 깨끗하게 지켜줍시다. 알겠죠, 시율군?
네.
와, 저 멀리서 펭귄이 시율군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도 펭귄처럼 이렇게 팔을 조여주세요. 자, 이 동작도 역시 몸 전체에 열을 내는 동작이고요. 하체를 강화시켜주면서 하체 라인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펭귄이 걸어가고 있는데 글쎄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난 거예요. 와, 호랑이다! 자, 우리 도망가 볼까요? 자, 호랑이가 쫓아오면 안 되니까 우와, 호랑이가 팔을 어흥 이렇게. 우와, 시율군 호랑이 너무 무섭지 않아요?
네.
어흥, 우와, 선생님도 호랑이 너무 무서워서 호랑이한테 안 잡히게 어흥 도망갈 거예요. 우와, 시율군, 우리 호랑이가 쫓아오지 않게 어흥 더 빨리 뛰어봅시다. 우리 호랑이한테 쫓아오지 말라고 한마디 해줄까요? 호랑아, 오지 마. 너 너무 무서워. 무서워. 어흥. 우리 호랑이가 계속 오기 때문에 저 멀리 호랑이가 보이지 않는 곳으로 한번 숨어볼게요. 시율군, 우리 어디로 가서 숨을까요? 동굴로 갈까?
네.
우와, 동굴 속으로 호랑이가 오지 않게 숨어볼까요? 근데 동굴로 가려고 했는데 저 숲 너머 어딘가에 여우가 보여요. 우리 여우 친구한테도 호랑이가 오고 있다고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여우야, 호랑이야. 어흥. 자, 여우 친구들은 자는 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나도 호랑이가 너무 무서워서 꼭 자는 척을 해야겠다. 자, 시율군, 진짜 조용히 해야 돼요. 왜냐면은 호랑이가 갑자기 달려오면 여우가 깜짝 놀랄 수가 있어요. 자, 이 동작은 다리를 길게 한쪽 다리를 뻗음으로써 한쪽 다리를 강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자, 동시에 몸 전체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서 몸의 밸런스를 역시 잡아주는 동작이에요. 자, 다리를 길게 뻗어서 호랑이가 와도 여우가 놀라지 않게 조용조용 한번 움직여볼게요. 나도 호랑이가 너무 무서워. 우리 시율이도 선생님이랑 같이 호랑이가 무서워서 피했는데 우리 여우 친구들도 호랑이가 무섭나 봐. 시율군, 우리 조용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서 여우 친구들이 호랑이한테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시율군 너무너무 너무 잘한다. 와, 자, 이렇게 동물원이 마무리됐는데 우리 동물원 체험 어땠어요, 시율군?
엄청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죠? 자, 우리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헉, 쓰레기가 너무 많아. 우리 착한 시율군과 선생님은 쓰레기를 다 주워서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 시율군, 저기 쓰레기 한번 잡아볼까요? 자, 쓰레기를 잡아서 주머니에다가 넣을 거예요. 반대쪽도 쓰레기다! 우와, 너무너무 착하다. 자, 우리 다른 분들이 깨끗하게 동물원에 올 수 있게 우리가 쓰레기를 다 주워서 동물 친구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줘 봅시다. 자, 이 동작은 한 다리로 역시 밸런스를 잡아주면서 몸 전체의 근력이 강화되는 동작이에요. 와, 시율군 저기에도 보이는 것 같아. 우와, 야, 시율군 여기에도 쓰레기가 있어. 선생님이랑 같이 주워볼까요? 우와, 너무 잘한다. 와, 시율군 때문에 이렇게 동물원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 와, 너무 신난다. 하이파이브. 예! 자, 이제 마지막 동작을 해볼 거예요. 우리 앉아서 스트레칭 해볼까요? 자, 우리 숨을 크게 한번 쉬어볼 건데, 자, 양팔을 양옆으로 길게 열어주고, 자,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시선 약간 위를 바라보고, 자, 둥그랗게 등을 말아주세요. 둥글, 배도 쏙 집어넣고, 다시 한 번 더 활짝 가슴을 열어주고요. 가슴 앞쪽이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다시 둥그랗게 말아서 우리 허리 뒷면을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자, 팔을 양옆으로 뻗었다가 시율군 이번에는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 볼게요. 왼쪽으로 내 옆구리랑 등 뒤를 더 늘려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고 우리 반대쪽으로도 가볼게요. 자, 우리 옆구리가 길어지는 걸 느끼면서 가볼게요. 그대로 돌아오고, 자, 그대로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에다 놓고, 자, 목 뒤를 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머리를 눌러서 목 뒤가 늘어날 수 있게끔 해주세요.
내로 돌아오고. 자, 시율군 마지막은 깍지 껴서 기지개를 필 거예요. 마지막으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툭 떨어뜨려줍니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시율군, 우리 이렇게 동물원 체험을 다 마무리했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시율군. 어땠나요, 오늘 운동?
엄청 재밌었어요.
진짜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고릴라.
고릴라 친구 만난 게 제일 재밌었구나. 우리 시율군이 오늘 너무 잘해서 선생님이 신학기를 시작하는 축하 선물로 책가방을 준비했는데요.
진짜요?
네, 선생님이 책가방 선물해 줄게요. 여기 뒤에 있는 가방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거요.
저 책가방! 알겠어요. 이제 이거 잘 메고 학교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네.
네, 선생님이 이렇게 도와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신발주머니.
우와.
너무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네, 시율군 이제 학교 재미있게 다녀요.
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운동을 마무리했는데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